안녕하십니까. 채권 탐정 김부장입니다. 상사채권, 민사채권과 임금체불 또는 보증금 반환 등 24시 어떠한 문의도 가능합니다. 오늘은 지급명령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지급명령이란 금전 기타의 대체물 또는 유가증권의 일정 수량의 지급을 목적으로 하는 청구에 관하여 채권자의 일방적 신청이 있으면 채무자를 신문하지 않고 채무자에게 그 지급을 명하는 재판입니다. 즉, 돈을 빌려줬는데 갚지 않는 경우 법원에 소송을 제기하기보다는 간단한 절차인 지급명령 신청을 이용하면 시간과 비용을 절약할 수 있답니다. 하지만 모든 사람들이 다 지급명령 제도를 이용할 수 있는 건 아닌데요. 아래에서 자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무자와 연락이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일단 지급명령 신청서를 제출하기 전에 채무자의 주민등록번호나 주소를 알아야 합니다. 만약 모른다면 소제기 신청을 하여 소장 부본을 송달해야 하는데, 그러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 그냥 처음부터 소액심판 청구 등 다른 방법을 알아보는 게 나을 겁니다. 그리고 아무리 봐도 채무자와 연락이 안 된다면 공시송달 제도를 이용하면 됩니다. 공시송달 제도란 상대방의 주소지 및 근무장소를 알 수 없어 통상의 방법으로는 서류를 송달할 수 없을 경우 당사자의 신청 또는 법원이 직권으로 행하는 것으로서 법원 사무관 등이 송달할 서류를 보관하고 그 사유를 법원 게시판에 게시하거나 관보공보 또는 신문에 게재함으로써 상대방이 언제라도 송달받을 수 있게 하는 송달 방법입니다. 다만 이 규정에 의한 요건이 갖추어지지 않은 경우에는 보충송달 당사자의 가족 등, 유치송달 채권자의 회사 등, 휴일 특별송달 휴일에만 배달되는 특별송달 등의 방법으로 송달하게 됩니다. 지급명령과 소송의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지급명령은 민사소송법 제462조 이하에 규정되어 있는 독촉 절차 중 하나로 소제기 및 변론 절차 없이 서면 심리만으로 진행되는 간이 독촉 절차라고 보시면 됩니다. 따라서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하지 않을 경우 그대로 확정되기 때문에 매우 빠르게 집행 권한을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죠. 다만 상대방이 이의 신청을 하게 되면 통상의 소송 절차로 이행됩니다. 또한 송달료 이외에 인지액소 가 0.005만을 납부하면 되기 때문에 금액 부담이 적다는 장점도 있습니다. 반면 공시송달 제도가 없어 반드시 상대방에게 송달되어야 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지급명령 신청서 제출 후 어떤 과정을 거치나요?
법원마다 다르지만 대부분 12주 이내에 결정문이 나옵니다. 만약 상대방이 2주 내에 이의 신청을 하면 정식 재판으로 넘어가게 되고, 그렇지 않으면 강제집행 권한이 부여된 지급명령 결정 정본이 나오게 됩니다. 이후부터는 압류추심 등의 방법으로 추심금을 회수하기 위한 조치를 취하시면 됩니다. 지급명령 상대방 재산이 없는데 받을 수 있나요? 재산이 없어도 상관없어요. 일단 받아야죠. 만약 빚진 사람이 자신의 명의로 된 재산이 없다면 강제 집행을 해도 소용이 없어요. 그러나 국가기관 법원으로부터 받은 판결문이라는 강력한 집행 권한이 있다면 다른 방법으로 받아낼 수 있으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예를 들어 급여 압류 같은 것이죠. 또한 신용정보회사 등을 통해서 통장 압류 및 추심 명령을 받는 방법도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세 채무자를 상대로 한 가압류 가처분 조치를 해놓으면 나중에 승소 판결을 받고 나서 본압류로 전환시켜 쉽게 회수할 수 있게 된답니다. 오늘은 지급명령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지급명령이라는 단어 자체가 생소해서 어렵게 느껴질 수도 있지만 알고 보면 어렵지 않아요. 만약 돈을 빌려줬는데 받지 못했다면 먼저 지급명령을 신청하시어 집행 권한을 획득하시고 이후의 상황에 따라 대응 방법을 선택하면 된답니다. 무료로 상담해드리고 100% 후불제니 저 채권탐정 김 부장에게 언제든 편하게 문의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해드리겠습니다.